자, 오늘 할 게임은 오랜만에 돌아온 월드 오브 탱크 2.0이고요. 월드 오브 탱크가 이제 원래 1.0이었는데 대규모 개편을 하면은 이제 2.0이라고 표현을 하죠, 그죠? 뭐 트레일러 같은 것도 있을 텐데 시네마틱 트레일러가 있네. 이런 거 봐야지. 물고기, 와 잉어, 와 거북이, 와 악어. 뭐지? 내가 다른 게임을 눌렀나요? 아니, <laughs> 물고기 키우기 눌렀나? 깡! 아, 도탄되었습니다. 예. 자, 제가 하는 건 아닌데 여기 이재님이 요런 것도 있어요. 예, 콜라보. 아, 이거 몰랐어 이거? 어? 리제님이랑 이거 콜라보에서 노래 나온 거? 노래 시원하게 잘 부르셔.
승리를 위해
야, 근데 노래 좋죠. 근데 이거 계속 들으면은 광고 중에 혼날 수 있으니까 여기까지 들을게요. 예. 그래서 이게 월드 오브 탱크 2.0이 출시가 됐어요. 당연히 이것저것 엄청 많이 바뀌었겠죠. 이벤트부터 설명을 하자면요, 월드 오브 탱크가 가장 어려운 게 뭐야? 이러면은 내가 타고 싶은 탱크가 있는데 그 탱크까지 열심히 뚫고 하나하나 올라가는 그 과정이 고통스러운 거잖아요. 그 중간중간에 느려 터지고 성능도 안 좋고 개처맞는 뭐 그런 안 좋은 게 한두 개씩 있는 거예요, 님들아. 그래서 그거 뚫는 게 고통인데 그런 것까지 상관없이 이거 보면은 원하는 계통도를 선택하면 해당 계통도에 10단계 전차가 지급됩니다. 한 방에 빵 뚫어버리는 그런 미친 보상을 이번에 주고요. 거기다가 골드 크레딧, 전쟁증권, 범용 교본 등 퍼주고, 프리미엄 계정 없으면 월탱할 때 좀 약간 후달리는 게 있거든요. 크레딧도 마르고 이런 거 막 뚫어주고 개 좋은 거 많이 준다고 해요. 예. 자, 일단 보면은 11tier 전차가 생겼습니다. 원래 10tier가 끝이었는데 11tier 이렇게 생겼어요. 개못생겼어. 초등학생이 그림판에다 그린 것 같아. 아, KR1. 이게 갖다가 박치기 하면 1800딜 나오는 그 탱크죠. 충돌용 사양이네, 님들아. 치명적인 충돌 공격을 위한 특별 사양으로 개발되었습니다. 아, 11tier에는 이런 식으로 특성이 하나씩 있나 본데? 그러네. 11tier 탱크들은 이런 식으로 특성이 있네. 약간 특징이 있네, 특징이. 그리고 이렇게 이제 약점까지 볼 수 있다. 아, UI가 이렇게 바뀌었네. 그리고 스토리 모드 생겼대요.
올가미 작전, 강철 쇄도 작전, 망치와 모루 작전. 아, 지뢰가 있대. 지뢰? 지뢰 다 터질 것 같은데? 해볼까 일단? 오이, 아, 오랜만에 들리는 이 엔진음. 일단 우리 팀 몸빵시켜. 쌀먹으래. 옆구리를 쳐. 그렇지. 애들 계약한데? 엉덩이? 엉덩이? 그것도 하단? 맨날 이상한 탱크만 타다가 이렇게 뭐랄까 무난한 탱크 타니까 느낌 이상해요. 진짜 느낌 이상함. 아, 불사. 일단 궤도나 부숴볼까요? 궤도 부서지지도 않네. 아, 알았어. 근데 개 아파 얘들아. 잠깐만. 아, 오케이. 야야, 나 맞는다.
Don't just sit there, Lucky. Scout out an alternate. Oh, you found a detour. Brilliant.
아니, 저거 뭐 이렇게 연사가 빨라요 저거?
If it turns its sights on you, don't
이 새끼야, 볼따구 임마. 어? 볼따구랑 포랑 같이 고장낼 법 없나? 여기가 더 아플까요? 폭격 온다는데? 우후!
Well, can't be helped. Now he's a desk.
아이씨, 아, 뒤져, 씨. 아이, 진짜, 아이, 임마! 가만히 있어! 잘 만들었다, 이거. 그냥 단순 AI랑 싸우는 느낌은 아니네. 연출이 괜찮은데? 그러면은 이제 평소처럼 탱크를 타볼 건데, 오늘도 이제 생각을 해온 탱크가 있어요. 경전차고요. 이거 떼삭이랑 이거 스퀄? 요거 특징이 뭐냐면은 얘네가 이 게임에서 유일하게 따발총을 쏜다고 합니다. 탱크 게임인데 따발총 쏨. 다들 둥둥 쏠 때 얘네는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쏘는 이제 그런 이제 탱크라고 해가지고, 야, 이런 새로운 게 있어? 타볼래 해가지고 오늘은 요거를 한번 타보려고요. 아, 11tier도 하나는 타보라네? 아, 개무서운데? 11tier 뭐 탈까? 아, 마우스 2.0? 고통받으라고 추천하는 거예요? 아니면 진짜 좋아서 추천하는 거예요, 님들? 개 좋은 놈이라고? 와, 얘는 6명이서 타네? 이거 한번 타볼까 그러면? <clears throat> 이거 몇 다시 몇으로 가? 빨리 좌표 좀. 빨리 급함. 앞에 200 쫓아가야겠다. 소리 봐. 야, 소리 미쳤어, 야. 긴장된다. 제발 매칭 안 만나긴 안 된다. 저런 거 딜 어떻게 넣음? 쟤도 나도 서로 딜 못 넣지 않나 이러면? 자리가 없어요, 님들.
오, 뚫렸다. 야, 대가리 살짝 돌려가지고 숨기겠다는 의지? 에? 에? 저 새끼 뭐임? 에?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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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어? 아니 왼쪽에 한 명도 안 갔어 우리 팀?
정답입니다.
아니 근데 이거 만나지 않지 딱히 저한테 안 걸릴 듯. 이건 딱히 내가 뭐 할 수 있는 거 없었잖아. 아 이거 장갑을 좀 보고 와야겠다. 일부러 이쪽을 보고 있어야 되나? 쏘고서 옆을 봐? 아 오케이. 아 근데 저거 안 쏘지마! 이기긴 했는데 약간 가짜 승리 느낌 나네. 아 중전차 너무 어렵다 야. 이것도 좋은데 저거 타보고 싶단 말이야. 그 경전차. 이거 위치 추천 줘. 아 이거 중간에 다리 근처 물 쪽 갔던 것 같은데? 가자고! 끼야타! 저 새끼 잡아줘! 울림들 저것 좀 잡아줘 빨리. 내가 위치 따는 중! 아 못 참겠다. 쏘고 싶다. 못 참겠다. 쏘고 싶다. 안 되겠지? 쏘면 안 되겠지? 나이스! 아 이게 경전이고. 우리 팀 죽었네? 그럼 더욱더 난추 가만히 있어야 돼. 아무것도 하면 안 돼. 쏘고 싶다. 핑 어떻게 지 핑? 아 씨발. <laughs> 아니 이게 어쩔 수 없었어. 이게 살기 위한 최후의 발악이었어. 오, 야 우리 살았다. 야 어떻게 살았냐.
궤도가 끊어질 것 같습니다.
괜찮아. 수리하면 돼. 수리하면 돼. 살아만 있으면 와드 기능은 똑같아. 자 이제 이러고 밥 먹으면 되잖아요. 그죠? 경전해버리면 되잖아. 아, 이 맵을 왜 밴하는지 알겠다. 이거 니가 와구나. 약간 맵이 숨길 곳도 없고 시가전도 아니고 넓고 이래가지고. 못 참겠다. 못 참겠다!
Wait a minute.
아! <laughs> 교환이요?
전체가 파괴됐습니다.
교환. 아 이게 그거였나? 그 딜센 경전차였나? 경전이 없어서 정찰을 할 수 있는데 짧아요 거리가. 경전차가 맨 앞에서 남들보다 시야가 머니까 찾은 다음에 라디오로 우리 팀한테 알려주는 거야.
찍는 건 좋았어요. 아, 근데 못 잡았어요. 오, 하나 더 찍었다. 저거까지? 되나? 이거 캐리하는데 이분이? 아, 자주포가 빗나갔어. 신앙이 부족했어. 오, 이분은 신앙이 좋았어. 자, 이제 슬슬 승기가 잡혔다라고 생각할 때 우리 마을의 영웅이 되기 위해 모험을 떠납니다. 어떤 영웅이 되느냐? 상대방 자주포가 두 명이 있죠. 자주포를 죽이러 가는 거지 이제. 오케이, 호수, 일단 호수 하나 아까 찍은 거 기억해서 스팟 띄워주고요. 근데 호수는 안 맞게 잘 숨어있네요 지금. 그러면 쟤가 저렇게 버텨버리면은 남은 자주포 두 명이 죽어야지. 점령 띄우면 자주포 날아올 거거든요. 자주포가 이제 아 제발 스쳐서 점령이나 풀려라 이러고 쏠 거란 말이야. 그럼 그거 보고 이제 끝내러 가겠죠. 어, 찾았다. 저기다. 살고 싶지? 너무 에겐남 위치인가 님들? 어, 아니야. 위치 잘 찍었어. 죽어! 튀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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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뒤에 기가 막히게 퍼부었다 그냥. 어? 경전 차이. 어? 살았다. 저 친구가 어디를 보고 있는지 몰라. 쓱 찍었다. 네 위치 다 알아 임마. 어? 헤헤이. 오오오. 안 걸려 임마. 이 자식 내가 좀 괴롭혀줘야겠는데? 컷! <laughs> 이거지. 좋았다. 어. 어디를 혼자 들어와 중전! 차 다리가! Oh shit! 자주포 잡으러 간다. 저 자식 말고 하나 더 있는데? 죽인다.
하나 컷! 다음! 둘 컷! 거점 밟아! 잠깐만, 우리 두 명 남았어?
연료가 새고 있습니다. 목표물 고정 완료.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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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거 다 뚫리냐, 여기? 장전하지 말고 그냥 저거 박아버릴 거, 쟤한테. 지긴 했지만, 이거는 뭐 숙련의 징표 2급. 이번 판은 좀 맛있었는데? 넛. <laughs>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성공.
이게 안 터져? 나이스. 나 뜨겠다.
제대로 맞췄습니다.
나이스. 가보자, 우리 영웅이 돼보자! 어? 다라딘씨, 어? 영웅이 들어가는 거야, 우리. 뒤통수가. 근데 이길 것 같긴 한데. 잠깐만, 피가 없는데? 질 수도 있나? 양각 먹고 있어서 되지 않을까요? 얘가 다 잡을 것 같은데? 하고 이거를, 뒤에 멀리 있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제 실력전이다. 이 친구가 영웅이 될 수 있겠다. 영웅이 되어라. 아! 그렇지. 네가 와. 한 방만 튕겨볼까? 오케이, 오케이.
궤도가 움직입니다.
딱 봐도 모가지가 불편해 보이는데? 그렇지. 네, 빨리! 악셀을 밟아! 악셀을! 그렇지! 쏴! 나이스! 어씨. 이제 슬슬 느낌이 오는데?
가자! 헤드야, 가는 거야. 영웅이 되는 거야. 안 돼. 아! 이거는 진짜 상남자가 되어보겠습니다. 아, 뿔싸. 들켰습니다. 못 되겠네요.
조준 취소. 전투 불능.
아차차차 아차차차차차차 아차차차. 내려갈게. 내려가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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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진짜 내려가. 진짜 내려갈게. 진짜 내려왔어요. 내려왔어요. 그만 그만. 아, 진짜 나 빠르네. <laughs> 아니, 나 경전차인데 씨. 어? 미디움이 여기 와 있고 내가 여기 와 있다고? 진짜 서운하네. 만티가 좋아요? 상대 만티코어가 내가 숲을 끼고 있어도 나를 먼저 발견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저는? 잡아줘, 제발. 제발 잡아줘. 나 못 쏴. 아, 걸렸네.
전투가 파괴됐습니다.
수풀에 있는데도 걸리네? 쟤한테 들킨 거 아니지. 만티한테 들켜서 죽은 거지. 아니, 저거 뭐야? 만티코어는 쟤는 그냥 그러면 뭐 다크템플러야? 나는 없나? 만티코어? 나도 이거 타볼래. 야, 얘는 사람도 두 명밖에 안 타. 이거 인건비도 싸. 나도 이거 해볼래. 그렇게까지 차이가 많이 나나? 빨간 약을 한번 먹어보자. 이게 특이한 탱크는 특이했던 이유가 있다, 뭐 이런 느낌인가? 일단 크기부터 이렇게 쬐끔 안 돼 그냥? 이거 뭐 저 요구르트 아줌마가 타는 것 같네. 이 수풀에는 사람 있을 수 있죠? 그래도 아무리 그래도 얘가 그게 좋아도 여긴 있을 수 있는 거지? 중앙 라인엔. 어, 뭐야? 어, 나 뭐 발견했어. 엥? 만티 찍혔으면 이 여기에는 없는 거 아니야? 어? 여기 타고 한번 쓱 가볼까? 뻔뻔하게? 와, 아다리, 아다리, 이게 말이 돼?
사격 준비 완료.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와, 아다리 이게 말이 되냐 이게? 간다. 음흉하게. 나 안 걸렸다고? 진짜요? 이게 왜 안 찍히지?
맞췄습니다.
아니, 만티인가 이거 개좋네 이거? 갑자기 빨간 약 처먹게 되네? 나는 뭘 타고 있던 거지? 와, 이거 탱크 개좋은데? 근데 이상한 거 타고 그걸로 캐리 해보겠다고 지금.
자, 해가지고 이제 월드 오브 탱크 알아보기 했는데요. 굉장히 패치도 많이 한 것 같고 새로운 탱크 재밌는 것도 많이 나온 것 같고, 이게 10tier까지 그냥 아예 뚫어준대요, 님들아. 새로 타는 탱크까지 다 뚫어주고 크레딧도 1000만 크레딧 주고 해가지고 탈 수 있게 해준다고 하더라고. 아, 아쉽다. 이따가 돌아올게요. 이따 다시 합시다, 월탱.